운학이랑 조만간 한번 키겠습니다.
네.
Music.
아, 둘이 또 해야 되는데. 근데 좀 신나게.
봐봐, 스포해달라는 분들 많잖아, 운학아. Music. 후식.
그만. 그만해. 자,
브레이크.
<laughs> 여러분 끌게요.
여러분, 제가 진짜 대형 더해.
자, 나 혼자 포토타임 좀 할게. 잠 기다려봐.
제가 대형 스포했습니다, 여러분. 캡처 타임 하려면 하고 좀 기다려야지 캡처를 하시게.
하고. 자, 됐어.
Music.
자, 여러분
후식.
안녕. 갈게요.
Wanna kick it?
왜? 잠깐만, 이거 왜 안 꺼져? 오, 이게 진짜 이게 내 오류가 나가지고 왜 꺼지지도 않지?
핸드폰을 꺼버려.
어?
자체를 끄면 되잖아.
안 꺼지는 것 같아. 어, 잠깐만.
자체를 끄라니까.